안녕하세요, 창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것은 발키리 전당에서 혼자 몰이 사냥하는 것보다 2인으로, 그러니까 저도 몰이를 하고 나머지 한 명도 몰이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사냥을 해가지고 혼자 사냥할 때랑 둘이 사냥할 때 경험치 차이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거는, 제가 저번에는 높은 레벨 지역에서 많이 몰이를 하기도 해가지고 사냥 자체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냥 자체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하면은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죽을랑 말랑 해서 이번에는 그냥 이제 25렙 방 와가지고 정의 경험의 방 27렙 지역에서 사냥을 할 겁니다. 일단 사냥은 한 15분 기준으로 잡고 해볼 거고요. 일단 혼자 몰이 사냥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험치 같은 경우는 지금 36.6478%니까는 15분 뒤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냥 같은 경우는 절반씩 모아가지고 몰이를 해볼 거고요. 이게 지금 몬스터 자체가 좀 많다 보니까는 이게 혼자 몰이를 하는 것보다 어찌 보면은 두 명이 이제 양쪽에서 몰이를 해가지고 하면 오히려 효율이 더 잘 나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이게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제가 레벨이 40이고 뭐 투력이 뭐 어느 정도 돼도 이게 지금 위에 40레벨, 뭐 35레벨 이런 발키리 전당 가기가 지금 굉장히 빡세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은 어디서 지금 사냥을 하고 계시는지 좀 그것도 궁금하긴 합니다. 몸빵이 안 되는데도 위에서 그냥 사냥을 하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발키리 전당을 내려오셔가지고 사냥을 하고 계시는 건지. 경험치가 근데 심하게 차이는 안 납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마리당 한 7,300씩 먹거든요. 한 마리당. 위에 지역이 한 9,000 이 정도 먹는데, 오히려 여기가 더 나을 수가 있는 게, 거기는 애초에 몸빵도 안 되다 보니까는 괜히 이제 몸빵 안 되는 곳에서 시간 좀 낭비하면서 물량 먹어가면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밑에 지역에서 하는 것도 저는 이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긴 하거든요. 제가 혼자 몰이를 하는 게 이게 젠 속도가 못 따라가니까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두 명도 진짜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사냥 이제 좋은 이제 볼바랑 뭐 같이 한다면은 오히려 효율이 더 잘 나올지도. 야, 그래도 근데 진짜 위에 지역보다 안 아프니까 좋긴 하다. 위에 지역은 너무 아파가지고 대충 한 번 몰 때 그래도 대충 한 20마리 정도? 그리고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꼭 그 전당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몰이할 때는 이 맥주 이동속도 물약은 꼭 드시면서 플레이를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우리 그 윗지역, 그러니까 35렙 발키리 전당 가시는 분들은 거기서 사냥 돌아가는 게 투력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 좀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한 7만, 일단 7만은 안 돌아가거든요. 윗지역이. 거의 이제 한 마리한테 이제 피다는 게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거의 7, 800씩은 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또 워로드이신 분 중에서 사냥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는지, 그리고 워로드이신 분들은 영상에다가 댓글 한 번만 좀 스킬 어떻게 쓰는지 남겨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5분 정도 사냥을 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개인마다 다 다를 수가 있고 직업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지금 제가 워로드 기준에서 지금 올라간 이제 경험치 양은 1%하고 한 0.2% 정도 더 올랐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파티원을 구해서 한번 이제 2차적으로 15분 정도 사냥을 더 해볼 건데, 일단은 파티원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기준으로 구해서 해볼 거고요. 사냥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이 여기서 사냥을 할 거고, 레벨도 저랑 비슷합니다. 일단 투렉 같은 경우는 이제 저보다 낮기 때문에 뭐 그래도 일단 원거리니까는 어느 정도 효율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기 왼쪽에 이제 법사분이 이제 오셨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쪽 한번 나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해보면서 느끼는 거지만은 확실히 저기 이제 법사랑 원거리랑 하다 보니까는 젠 속도를 좀 못 따라오긴 하네. 근데 그건 좋은 것 같네요. 확실히 젠 속도를 뭔가 딱딱 맞는 느낌인데? 젠 속도가? 딱 내가 몬스터 다 잡을 때 몬스터 또 바로 나와 있고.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면 아시겠지만 혼자 이제 하다 보면은 이게 젠 속도가 분명히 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내가 한쪽도 몰아서 해야 되고 또 잡으면 또 다른 쪽 옆쪽 가가지고 해야 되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딱 절반 나눠서 한 건데 제가 한 번 다 잡을 때 지금 젠 바로 뜨거든요. 또 이런 식으로. 효율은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옆에서 너무 열심히 해주고 계셔가지고 요것도 어떻게 보면 좀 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네요. 왜냐하면 파티원을 구했는데 파티원이 일을 만약에 안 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또 이거는 좀 다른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이게 파티 사냥의 효율이 더 좋다고 하면은 꼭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합쳐가지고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누구는 이제 사냥 안 하고 좀 대충대충 해버리면은 또 효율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하신 분들끼리 모아가지고 하면 될 듯 합니다. 근데 이게 젠 속도가 얼추 딱 맞긴 하네요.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몹을 여기서 싹 다 모아가지고 하는 시간 다 해가지고 잡아서 몹이 나오는 시간하고 얼추 맞는 것 같긴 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 다 15분씩 15분씩 사냥을 해서 한번 경험치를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위에서 이제 저 혼자 사냥했을 때는 15분 정도 해서 1.2% 정도 먹었고요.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이제 사냥을 엄청 열심히 해주셨어요. 저희 클랜원 분이. 그리고 또 직업이 또 사냥에서 굉장히 좋은 또 볼바로 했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이제 밑에가 더 경험치가 훨씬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0.9%밖에 못 먹었습니다. 사냥을 거의 몬스터가 하나도 빠짐없이 지금 거의 돌았거든요. 일단은 결론을 따지면은 혼자 하는 게 더 낫다고 보긴 합니다. 혼자 하는 게. 이게 물론 개개인마다 뭐 스펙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스킬 이제 컨트롤 이슈 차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저 혼자 했을 때는 1.2%를 먹고 두 명이서 했을 때는 0.9%를 먹은 거면 거의 그래도 0.25% 정도는 뭐 2, 3% 정도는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제가 지금 제 수준에서 놀 수 있는 지역에서 파사보다는 그냥 솔플이 더 낫다라는 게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 주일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드 후원 링크 고정 댓글 걸어놨으니 한 번씩 즐겨찾기와 시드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